충남도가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전국 처음으로 주한 중국 대사를 공식 초청해 한중 관계 강화 방안을 모색하고 중국 자매결연단체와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지방외교 활동을 펼쳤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지난 십 일 싱하이밍 주중대사를 초청해 환담을 갖고 중국 정부와 코로나십구 시대에 맞는 새로운 경제 관광, 교류 협력 증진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환담 이후에는 도청 본관 로비와 중국 랴오닝성을 온라인으로 연결해 양국의 관광지와 산업시설을 소개하는 이천이십 포스트 코로나 시대 충청남도 랴오닝성 특별교류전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충남도가 석탄화력발전소 주변에서 아이를 낳아 키우는 가정에 공기청정기를 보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화력발전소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이천십구 년도 출생아 가정으로 보령시 주교면 오천면, 당진시 석문면, 서천군 서면, 태안군 원북면 이원면이 해당하는데요. 부모는 올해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십 개월 전부터 해당 읍면동에 주소를 두고 자녀는 출생일로부터 주소에 실제로 거주 중이어야 합니다. 소득 역외 유출 방지와 지역경제 선순환 체계 구축을 위해 도입한 충남 지역화폐의 올 상반기 발행액이 올해 발행 목표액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말까지 도내 열다섯 개 시군이 발행한 충남 지역화폐는 모두 삼천칠백팔십칠억 원으로 올해 목표액 삼천삼백이십팔억여 원을 초과 달성했는데요. 시군별 지역화폐 발행은 천안이 오백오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가장 많고 서산 오백억 원, 아산 사백육십억 육천사백만 원, 부여 사백삼십일억 팔천사백만 원 순으로 도는 추가 수요 조사와 국비 증액을 통해 지역화폐 추가 발행을 추진 중입니다.